네, 이번 시간에는 포토샵 기초에 대해서 몇 가지 기능에 대한 원리와 그리고 그 조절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은 바닷가의 역광을 표현한 사진인데요. 이쪽 부분, 섬 부분이 이제 어둡게 떨어지고 그 해가 이제 저쪽 위에 뜬 상태에서 이렇게 윤슬이라고 하죠. 물빛에 반짝이는 현상 이렇게 같이 담았는데, 이 부분을, 선 부분을 블랙으로 완전하게 묘사해 보면 좀 어떨까 한번 생각해서 한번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으로 낮추는 방법은 곡선에서 블랙 스포이드를 이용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미지 조정에서 곡선을 이용해서 블랙 스포이드를 선택한 다음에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이쪽 부분에 갖고 있는 농도보다 어두운 쪽 부분은 다 블랙으로 바뀌어 버리는 거죠. 밝은 부분은 그렇게 많이 어두워지지 않습니다. 지금 보면 이렇게 흰색 라인이 있고 그 밑에 파란색 라인과 녹색 라인이 있는데, 요게 이제 두 가지 색이 조정이 됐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RGB 모드에서 블루와 그 다음에 그린의 색이 이렇게 더 어두워졌다, 이렇게 표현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이 완전하게 블랙으로 조정이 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확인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컨트롤 Z를 눌러서 작업 전과 컨트롤 시프트 Z를 눌러서 작업 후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반드시 블랙이 필요한 건 아니지만 어떤 사진에서는 블랙을 만들어 줌으로써 사진이 좀 중후하고 또 무게중심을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사진에서는 블랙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블랙이 있는 사진과 없는 사진은 대비 효과가 좋거나 나쁘거나 이런 개념이겠죠. 그래서 안정감 있는 사진은 블랙이 있는 것이 좀 좋은데, 그 다음에 소프트한 느낌의 그런 질감의 사진도 있겠죠. 그런 사진은 굳이 블랙을 찾아주지 않아도 부드러운 대비 효과를 통해서 전체적인 감성을 더 불러일으키는 사진도 있습니다. 그래서 블랙이라고 하는 건 필요에 따라서 표현하는 것이 반드시 존재해야만 되는 건 아니지만, 풍경에서는 블랙이 많은 역할을 해준다 정도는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바다 사진은 일반적으로 이제 수평을 먼저 봐야겠죠. 그래서 보기에서 눈금자를 선택하시고 위에서 수평을 클릭 드래그해서 라인을 끌어내려 봅니다. 그래서 끌어내려서 이렇게 대보면, 이 라인에 대보면 어느 정도 수평이 맞았다라고 생각되면 필요 없으니까 그대로 위에다가 드래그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눈금자는 다시 가립니다. 자, 사진을 보면 여기에 그 약간 점이 있죠. 이게 컨트롤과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확대해 보면 이렇게 먼지가 껴서 지저분해 보입니다. 이런 것들을 그냥 간과하고 넘어가게 되면 나중에 후회하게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잘 확인하셔서 잡티 제거는 분명히 해주시는 게 좋고요. 여기에는 복제 도장 도구보다는 패치 도구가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패치 도구를 선택하시고, 패치 도구 사용법은 지우려고 하는 부분을 클릭 드래그해서 선택한 다음에 요 안내선을, 요 영역을 클릭해서 유사한 배경 부분에다가 드래그한 다음 마우스를 띄면 그 이미지가 이대로 복제가 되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 클릭 드래그해서 이렇게, 여기도 클릭 드래그해서 이렇게, 요렇게 연하게 찍힌 그 잡티는 확대하지 않으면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확대해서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화면 이동할 때는 스페이스바를 누른다고 했죠. 그래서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마우스 포인트가 화면 이동 툴로 바뀌고 클릭 드래그. 자, 여기에도 있습니다. 여기에도 있고, 이제 작을 때는, 사진이 작을 때는 잘 안 보이지만 확대해 보면 아, 이렇게 잡티가 있구나, 그렇게 생각 보이는 것들이 많을 거예요. 이 잡티는 DSLR 즉 렌즈 교환식 그 카메라에는 잡티가 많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느끼지 못하는 그 순간에 먼지가 렌즈 교환할 때 그 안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잡티는 확대해서 항상 보시고, 그 다음에 1년이나 2년 정도, 이 정도 기간을 두고 반드시 청소를 해 주셔야 됩니다. 청소는 스스로 하시는 것이 아니라 카메라 AS 센터에 보내셔서 AS를 받으시면 돼요. 그래서 잡티가 있는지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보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잡티가 제거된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미지 축소. 이미지 축소는 컨트롤과 마이너스 버튼을 한 번, 두 번, 요 정도. 그 다음에 위치로 화면을 이동하기 위해서 스페이스바를 누르고 클릭 드래그 하면 되겠죠. 대략적으로 봅니다.
자, 그 다음에 그냥 이 상태에서 색 보정이나 명도를 조정을 하는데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 Camera Raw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필터에서 Camera Raw라는 필터를 엽니다. 자, Camera Raw에서 전체적인 명도를 한번 볼까요? 톤 곡선에서 중간 톤을 살짝 올려봅니다. 자, 중간 톤 올리는데 주변은 밝아졌는데 여기는 안 밝아지죠. 그래서 블랙은 밝아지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화이트도 흰색 부분도 어두워지지 않습니다. 색 조정을, 이 명도 조절을 할 때요. 그래서 화이트와 블랙에 대해서 개념을 좀 이해하셔야 될 것 같고요. 기본으로 한번 볼까요? 기본에서 온도를 한번 조정해 보고요. 그래서 따뜻하게 조정하든지 아니면 차갑게 왼쪽으로 내리면 차가운 빛으로 바뀌겠죠. 그래서 색 온도를 이용해서 한번 보시고, 색 온도는 굉장히 중요한 것이 사진이 차가워지면 이성적인 판단에 의해서 이미지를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따뜻한 색은 감성적인 판단에 의해서 그 사진을 보기 때문에 사진을 어떤 방식으로 보길 원하는지 본인이 선택하시고 색 온도를 조금씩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안개 현상 제거를 조금 해볼까요? 그러면 조금 희미해 보이는 부분이 선명해지는 효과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조절해 보시면서 어떤 것이 더 좋은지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포토샵은 정답은 아니에요. 나 스스로의 정답을 찾아가는 거고, 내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을 가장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서 하는 거지, 포토샵은 어떤 정답을 따라가는 건 아닙니다. 그 다음에 채도를 올릴 것인가 말 것인가. 지금 이 사진은 다른 사진과 좀 합성을 하기 위해서 채도는 나중에 정리할게요. 자, 확인 누릅니다. 자, 그래서 이 정도의 색을 표현했습니다. 자, 하나의 사진을 더 봅니다. 자, 이 사진은 구름 사진이죠. 그래서 구름 사진 같은 경우 이 사진을 이쪽으로 가져오려고 해요. 그래서 하늘 부분만 클릭, 사각형 윤곽도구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하늘 부분만 클릭 드래그해서 이 정도만 선택을 하고 편집 메뉴에서 복사, 그 다음에 바닷가에 있는 사진으로 와서 붙여넣기 하면 되겠죠. 붙여넣기. 자, 확인 누르시고 그 다음에 이동을 합니다. 이동은 이동 도구가 있는데 컨트롤 버튼을 누르고 클릭 드래그 하셔도 돼요. 수직으로 이동하기 위해서 Shift 버튼을 같이 누르고 이동하셔도 됩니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 경계선 부분은 가려야겠죠. 가리는 방법은 layer mask를 이용합니다. 그래서 layer를 선택을 하고 layer mask 아이콘, 하단에 있는 layer mask 아이콘을 클릭. 그러면 layer mask가 생기죠. 그 다음에 gradient tool을 이용해서 하단 부분부터 상단까지 수직으로 클릭 드래그 하는 겁니다. 수직으로 할 거기 때문에 Shift 버튼을 누르고 클릭 드래그 하시면 됩니다. 자, 이 정도. Gradient tool을 사용하는 이유는 부드럽게 그 이미지가 가려졌다가 살짝 부드럽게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 gradient tool을 사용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gradient tool을 사용하는 또 하나의 이유는 다른 도구들을 가지고 표현할 때, brush tool이나 이런 걸 가지고 표현할 때 부드럽게 표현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gradient tool이 가장 적당하다고 느꼈습니다. 또 하나, 마스크에는, layer mask에는 다시 설명을 드리면 블랙인 부분은 안 보이는 부분이고 흰색인 부분은 보이는 부분입니다. 해당 layer의 이미지에서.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 부드럽게 까맸다가 부드럽게 점점 점점 밝아지는 거죠. 그래서 경계선 부분이 아예 안 보였다가 점점 점점 보이면서 완전하게 100%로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불투명도 조절을 이용한다. 불투명도 조절은 블랙을 이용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경계선 부분, 여기에 보면 이 layer 1이 요게 겹쳐서 보이게 되죠. 그래서 섬의 상단 부분이 희미하게 보이는 겁니다. 이럴 때는 multi layer를 겹쳐보기를 이용해서 곱하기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Multiply라고 하는데 영문으로 여기 표준이라는 부분을 선택하고 곱하기. 그렇게 되면 이 이미지와 배경 이미지가 겹쳐 보이면서 어두운 부분은 그대로 표현되죠. 표현되다 보니까 하늘은 어떻게 돼요? 어둡죠. 왜냐하면 자, 여기 앞에 layer 1의 눈을 꺼봅니다. 이쪽 부분이 어둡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쪽 부분을 조금 밝게 해보면 지금 보이는 하늘보다 밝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보고 여기에서 하늘 부분 선택할 때는 대략적으로 선택할 거니까 자동 선택 도구를 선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동 선택 도구의 허용치는 기본값이 32 정도 되니까 32로 놓고 클릭합니다. 자, 이 정도 선택이 됐죠. 또 클릭, Shift 누르고 클릭, Shift 누르고 클릭, Shift 누르고 클릭, Shift 누르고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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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클릭. 그 다음에 요게 나무와 나무 사이들이 똑같이 있죠. 그래서 이 정도의 유사한 색상을 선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유사 범위 선택 메뉴에 보게 되면 유사 영역 선택이라는 게 있어요. 얘를 선택하면 요와 같이 여기 안쪽도 선택입니다. 하단 부분은 같이 선택됐지만 지금은 크게 의미를 안 두셔도 됩니다. 자, 하늘 부분만 여기에서 이쪽도 밝게 해야 되니까 하단 부분도 마찬가지로 선택 영역에서 있으면 안 되겠네요. 그러면 하단 부분은 제외시킵니다. 자, 제외시키기 위해서 사각형 윤곽도구를 이용해서 Alt 버튼 누르고, 그죠? 제외시키니까 클릭, 하단 부분부터 클릭, 드래그해서 이 정도로 올립니다. 자, 이 정도로 올렸죠? 이 부분을 하나 복사합니다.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자, 복사, 편집에서 복사, 또 붙여넣기, 붙여넣기 이렇게 해서 레이어 두 번째를 만듭니다. 레이어 2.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명도를 조정해 봅니다. 이미지 조정 곡선. 그래서 명도를 클릭 드래그 해 봅니다. 자, 이 정도로 클릭 드래그 했죠. 확인. 자, 그 다음에 레이어 1 위에 있는 구름 사진이죠. 앞에 눈을 켜봅니다. 그러면 아까보다는 좀 밝아졌어요. 자, 이 상태에서 지금 아까 여기 바다 부분은 카메라 로우에서 색온도를 약간 높여서 따뜻하게 해줬죠. 구름 사진도 마찬가지입니다. 합성할 때 이미지 두 개의 이미지를 합성을 할 때 염두에 두셔야 될 거는 색온도입니다. 두 개가 색온도가 유사해야 부드러운 느낌으로 합성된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색온도가 약간 어긋나게 되면 부자연스러운 이미지가 되겠죠. 그래서 색온도를 같이 조절해 줍니다. 레이어 구름 사진을 다시 이미지 부분, 여기가 이미지 부분이고 여기가 레이어 마스크 부분입니다. 색감 조절하는 건 이미지 부분이죠. 그래서 이미지 부분을 선택을 합니다. 그 다음에 필터에서 카메라 로우를 다시 엽니다. 자, 이 상태에서 색온도를 올려줍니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 다음에 안개현상 제거 조금 디테일하게 하기 위해서, 자, 안개현상 제거하니까 약간 푸른빛이 조금 들어와요. 그러면 조금 더 색온도를 올려주고 채도를 조금만 올려줍니다. 자, 명도는 나중에 한꺼번에 보겠습니다. 확인 누르면 색이 이렇게 바뀌면서 전체적으로 따뜻한 색온도가 유사하게 맞아 들어가겠죠. 자, 이렇게 조절했으면 세 개의 이미지를 다 배경 이미지로 병합시켜 봅니다. 여기에서 우측에 배경으로 이미지 병합 얘를 클릭하시면 하나의 이미지로 만들죠. 이 상태에서 최종적으로 명도와 색감을 다시 보는 겁니다.
다시 이미지 조정해서 곡선 해서 클릭 드래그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 다음에 색상도 한번 볼까요? 색상을 보려면 이미지에서 조정해서 색조 채도를 보셔도 되고, 더 이렇게 세밀하게 보는 방법은 가장 뛰어난 것이 지금 현재로는 카메라 로우가 가장 뛰어난 것 같아요. 그래서 카메라 로우를 선택을 하고 색상 전체적인 색온도를 한번 내리든지 좌우로 조정해서 내가 원하는 색감을 얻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채도를 내가 원하는 색채로 조절해 주시면, 채도를 조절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지금 조금 낮췄어요. 그 다음에 안개현상 제거를 조금 올리고요. 그 상태에서 확인. 어느 정도 된 것 같으니까 확인 누릅니다. 자, 이 정도. 그래서 색의 미세한 변화, 명도의 미세한 변화 이런 걸 자꾸 해보셔야 어떤 색감이 좋더라 나쁘다라는 것을 스스로 느끼게 돼요. 그래서 이런 조절을 안 해보신 분들은 평생 이런 것이 그냥 원래 이래 라고 그냥 판단해 버립니다. 근데 조정해 보면 더 좋은 이미지를 만들 수 있다는 걸 알게 되겠죠. 자, 여기에서 선명 효과를 주는데 unsharp mask 말고 하이패스에 대해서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자, 확대해서 봅니다. 컨트롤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확대 툴을 이용해서 클릭 클릭해서 조금만 확대해 봅니다. 자, unsharp mask가 아니라 하이패스를 조정할 거니까 레이어를 하나 복사를 해야겠죠. 그래서 오른쪽 버튼, 배경 레이어를 오른쪽 버튼 눌러서 레이어 복제 확인. 자, 그 다음에 필터에서 기타 하이패스. 기본적으로 선명도를 유지하려면 자, 2.5 정도, 2.5 정도가 맥시멈이라고 보시면 돼요. 선명도만 조정해 준다 하면. 그래서 2에서 2.5 정도. 해상도가 낮은 사진은 2 이하로 떨기셔야 될 거예요. 안 그러면 굉장히 범위가 커지니까. 자, 확인. 그 다음에 표준, 아까 곱하기 했던 그 표준 부분에서 이번에는 오버레이를 선택합니다. 오버레이. 그래서 겹쳐보기 방식을, 오버레이는 좀 밝게 묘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버레이를 선택한 다음에 앞에 눈을 배경 복사 하이 패스가 적용된 레이어를 앞에 눈을 껐다가 켰다 보시면 조금 선명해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을. 자, 근데 제가 얘를 말고 배경을 하나 더 복사해 보겠습니다. 배경 복사 2죠. 자, 이번에는 하이 패스를 좀 더 줘볼게요. 지난번에 검문을 할 때처럼 하이 패스를 좀 강하게 줘보겠습니다. 하이패스. 자, 하이패스를 한 10 정도.
한 15 정도 한번 줘보겠습니다. 15. 직접 입력하셔도 돼요. 숫자를요. 15. 확인 누르고 아까 표준에서 오버레이 적용해 봅니다. 자, 배경 2 복사 레이어는 어떻게 겹쳐 보이냐면 이렇게 뚜렷 선명한 라인을 타고 그 주변이 조금 더 번짐 현상이 보이죠. 그래서 사진들 좀 이미지가 깔끔하고 선명하다라는 사진들 보게 되면 요런 경계면이 보여요. 지금 다시 한번 더 확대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희미하게 라인의 경계가 보일 거예요. 얘를 껐다 켜볼게요. 눈을. 자, 여기 라인에 희미한 경계 희뿌연 번짐 효과가 안 보였는데 배경 복사 레이어 앞에 눈을 켜보면 번짐 효과가 보이죠. 이런 사진들 많이 보시게 되는데, 아, 이 사진은 하이패스를 좀 과하게 조정해 준 사진이구나. 그러니까 과하게 조정해 주니까 이런 분위기가 나는구나 라는 거를 아시면 됩니다. 자, 이미지 축소해서, 그래서 하이패스 적용, 미세하게 선명도만 살짝 올릴 때는 요거죠. 배경 복사 레이어. 다시 한번 확대해 볼게요. 여기서는 번짐 효과가 별로 안 보이죠. 잘. 요거는 약간 선명해진다 정도만 알게 되고, 다시 배경 복사 레이어는 번짐 효과까지 보이죠. 그러니까 지금 15를 줬는데 더 주게 되면 이 번짐 효과는 더 세게 나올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배경 레이어 복제 확인. 여기 앞에 거는 눈을 꺼야겠죠. 얘를 이용해서 하이패스를 이번에는 더 줘보겠습니다. 한 100 정도 줘볼까요? 100, 100 확인. 그 다음에 오버레이. 자, 축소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쪽 부분들이 굉장히 밝게 많은 영역을 더 침범했어요. 눈을 껐다가 켜보겠습니다. 그러면 굉장히 많이 그 라인이 더 범위가 넓어졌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선명 효과를 약간만 주려면 2에서 2.5 정도만 주면 되고, 그 다음에 대비 효과를 좀 더 주겠다 그러면 그 하이패스 그 수치를 더 높여주시면 돼요. 우리가 산에 가면, 산정상 가면 산맥이 쭉 보이는데 산과 그 뒤에 있는 산의 경계선을 많이 구분시켜 주려면 하이패스를 거의 50 정도 주시게 되면 그 라인이 굉장히 선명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산맥 사진 할 때는 하이패스를 많이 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미지만 살짝 높여주기 위해서는 하이패스를 많이 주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선택적으로 잘 활용하시면 좋은 사진을 또 구현할 수가 있죠. 근데 많이 주게 되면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디테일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는 어떤 사진이 더 좋을지는 직접 해보시면서 한번 조정해 보시면 원하는 사진을 얻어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포토샵의 기초 과정에서 약간 설명을 더 드렸고요. 포토샵은 해본 사람과 안 해본 사람의 차이가 큽니다. 그러니까 이 동영상이 좀 일반 동영상보다는 좀 시간이 많이 걸리죠. 한 20분 이상씩 나오는데 한번 따라 해보고 본인들 갖고 있는 이미지를 가지고 조정해 보시면 20분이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닙니다. 굉장히 짧게 느껴질 거예요. 또 하나 제가 예제 사진을 올려드리지 않는 이유는 자꾸만 따라하기 과정만 기억하려고 하시고 그 따라만 해보려고 하세요. 근데 이게 왜 그런지를 본인이 직접 본인 사진 갖고 보정해 보시면서 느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예제 사진을 못 올려드리는데 예제 사진을 원하시는 분들은 동영상 하단에 댓글을 주시던가 아니면 문의 메일로 이미지를 요청하시면 제가 TIFF 파일로 고해상도의 이미지로 제가 보내드릴게요. 그러니까 댓글로 남기시는 분들도 댓글에다가 메일 주소를 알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좋은 지금까지 연습해왔던 이미지들을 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